안녕하세요. ExcelSoCool 181번째 강의입니다. 제 자료 다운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카페 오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트를 그리고 그 차트의 구성 요소 중 하나인 레이블 값을 내 맘대로 수정해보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예제를 보시면 분기별로 요구르트 판매 개수와 비율 그리고 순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차트를 그릴 때 보통 분기와 판매 개수 이 정도만 갖고 그리죠. 원하는 범위를 선택하시고 삽입에 가셔서 3차원 원형 차트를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모양의 차트고요. 한눈에 보이시나요? 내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어떤 분기에 가장 많이 팔렸고 어떤 분기에 가장 적게 팔렸는지 판매 비율을 나타내고 싶은 거예요. 딱 보면 노란색과 회색이 비슷해 보이죠? 노란색은 3분기고 회색은 1분기구나. 비슷하네. 이렇게 바로 직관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바를 보는 사람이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차트만 보고서도 모든 걸 알 수 있게 레이블을 이용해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자, 차트를 클릭하시고요. 옆에 차트 요소에서 범례를 지워버리세요. 어차피 레이블 안에 넣을 거거든요. 자, 데이터 레이블을 선택하시면 뭐만 남아요? 값만 나오죠. 2200, 1700, 1200, 640이 나왔어요. 내가 궁금한 건 이게 아니죠. 개수가 아니에요. 레이블을 클릭하시고 컨트롤 1을 누르면요. 데이터 레이블 서식이 나옵니다. 자, 여기 이 그래프 모양에서 레이블 옵션에서 수정을 하셔야 돼요. 먼저 아까 범례 지웠으니까 항목 이름 넣어줘야 됩니다. 값 필요 없죠? 없애고요. 백분율 필요해 보여요. 자, 그럼 여기까지 보시면 1분기 30%, 3분기 38%, 아, 3분기에 제일 많이 팔렸구나. 또 이렇게 이걸로 바로바로 확인이 안 되죠. 38과 30 숫자가 너무 커요. 단순하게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에 순위를 넣을 겁니다. 순위, 아까 이 그래프 만들 때 입력 단위, 입력 부분 범위를 포함시키질 않았는데 어떡하죠? 엑셀 2013 이전 이후 버전부터는요, 이 레이블에 내가 원하는 셀값도 넣을 수가 있어요. 이 그래프를 만든 범위 밖에 있는 셀값도 다 가능합니다. 셀값을 누른 다음 데이터 레이블 범위, 자, 이 부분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1, 2, 3, 4 다 나왔지만 1은 뭐고 2는 뭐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이 옆에 위자를 붙여줘야겠죠. 위자 레이블 클릭하시고 직접 타이핑을 하셔도 되지만 굉장히 비효율적인 방법이죠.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대로 셀 서식을 이용을 해서 숫자지만 눈에 보이게는 위자나 기타 단위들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1위 3분기 38%, 2위 1분기 30% 이렇게 바꿀 수가 있었죠. 보통 우리 그래프에서 이 백분율 나타낼 때는 뭘 나타내요? 보통은 뭘 나타내냐면 백분율에서 어디까지 나타내냐면 소수 첫째 자리까지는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 표시 형식에서 고쳐주실 수 있어요. 그런 다음 자, 레이블 위치가 너무 바깥으로 튀어나가 있죠. 그래서 레이블 위치를 안쪽 끝에 또는 뭐 바깥쪽 끝에 맞출 수 있어요. 근데 가장 보기 좋은 건 안쪽 끝에 붙인 다음에 그래프를 우리 지난 시간에 또 배운 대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조금 더 정면을 바라보게 세워줍시다. 자, 어디서 세워주셔야 되냐면 그림을 선택하시고 그림 영역 서식에서 3차원 회전으로 가야겠죠. X회전을 하는 게 아니고 Y회전을 한 50도 정도로 해줍니다. 그리고 레이블 색깔은 흰색으로 좀 바꿔주고요. 진하게 만들고, 자, 이제 어떠세요? 좀 더 보이죠? 근데 약간 불편한 게 하나 있죠. 뭐냐면 이 파란색이에요. 이 파란색 레이블은 이 주황색을 침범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침범하지 않게 이 하나의 레이블만 약간 서식을 바꿔주겠습니다. 줄바꿈으로 안 할 거고요. 공백으로 한 다음에 좀 늘려주면 이렇게 4위 4분기 11.1%가 이 파란색 안으로 다 들어갈 수 있게 만들었죠. 공백으로 안 하고 쉼표 같은 걸로 하셔도 됩니다. 크게 보는데 이제 불편함이 없어졌죠. 근데 이것도 얘는 가장 작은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크기도 살짝 줄여주고요. 이렇게 파란색 안에 데이터가 다 들어갔게끔 살짝살짝 조정을 하시면 좀 더 예쁜 그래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레이블 값을 셀 값으로도 수정해 봤고요. 퍼센트도 자릿수까지 조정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